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보실 영상은 2022년 9월 2일 오후 4시 17분에 제작되었음 알려드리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 리뷰에 앞서 지난 8월달 매매하시느라 다들 고생하셨고, 간단하게 정보방 수익 종목들을 보여드리자면 지난달 시장 상황이 하락세였기 때문에 대부분 10% 내외로 매도를 안내해드렸습니다. 8월 15일 이후로는 최대한 현금 비중을 높이면서 칠리즈, 코스모스, 카이버 네트워크 등 가는 종목들만 전부 발라먹고 나왔기 때문에 9월달 반등장이 시작된다면 여기서 누적 수익률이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도 대충 짐작이 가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신규 종목들을 추천해드리고 있고, 벌써 폴리곤으로 단타 수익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9월달 출발이 순조롭게 진행 중이며 지금 계좌의 손실 금액이 크시거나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당일 신규 매수코인과 비트코인 시황 관련 뉴스까지 무료로 전달드리고, 보유 중이신 종목 진단이나 매매 관련 질문은 1대1 링크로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난 8월 25일 최근 칠리즈의 급등 이유와 앞으로 전망을 설명드렸는데요. 이런 스포츠 관련 토큰들은 대형 구단과의 계약이나 월드컵 같은 큰 호재가 있을 경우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경향이 있는데, 칠리즈 같은 경우 현재 나와 있는 호재거리와 앞으로 다가올 카타르 월드컵 그리고 9월 FOMC 결과가 비트코인 시장에 큰 악재로 작용하지만 않는다면 정말 크게 반등을 해줄 종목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몇 년간 이어지던 코로나 이슈도 어느 정도 규제가 풀리면서 자연스럽게 스포츠 시장도 다시 활력이 붙고 있는데요. 이 또한 호재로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칠리즈 차트를 보셔도 비트코인이 횡보를 하고 있는 동안 278원 지지라인에서 다시 반등을 시작하는 모습이고, 300원에서 315원 라인 위에서 안착하는 그림이 나와준다면 전고점을 넘어 400원까지는 열려있기 때문에 신규 진입 타점으로도 괜찮은 구간으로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칠리즈는 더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스포츠 관련 토큰이 칠리즈만 있느냐, 이번 카타르 월드컵 공식 후원사로 지정된 종목들도 저희 정보방에서 타점을 잡아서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섹터별로 시장 흐름에 맞게 업비트에 있는 모든 종목들을 차트 분석을 통해 바닥 구간에서 추천을 드리고 있고, 좀 더 정확한 매수 타점과 익절 구간은 정보방에서 전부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급락을 할 경우를 대비해서 손절 구간까지 잡아드리고 있으니 먼 길 돌아오시지 말고 빠르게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보셨어도 직접 매매하실 때와 차트 상황이 많이 다를 수 있고, 진입을 잘 하셨어도 이걸 어디서 팔아야 할지 얼마나 들고 가야 할지 판단이 안 되신다면 좋은 종목을 들고 있어도 큰 수익을 내기 힘들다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테니 고민 너무 오래 하시지 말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저희 정보방에서는 앞으로 크게 급등을 앞두고 있는 종목들을 전달드릴 예정이며 시장 상황에 맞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